아, 마늘도 나오고. 별거 다 나왔네. 저쪽으로 한번 가보자. 어이, 단감이 아주. 음. 이, 이, 이건 뭔데 이렇게 사람이 많대요? 아, 풀빵이구나. 풀빵. 아, 어, 배추도 상당히 비쌀 텐데. 이런 거 배추는 얼마씩이에요, 이거? 배추. 만 이천 원? 어, 많이 내렸네요, 이게. 아, 상당히 많이 내렸구나. 그전에는 한 포기 저거 팔천 원 막 그렇게 갔었는데. 배추가 많이 내렸어요. 자, 여기 아주 먹자골목입니다. 먹자골목. 어이구. 오뎅도 아주 맛, 맛있어 보이는데. 오뎅.
뭘 추워, 시원하지, 아이.
이건 뭐예요? 돼지 껍데기?
다 먹었습니다. 네.
어, 사람이 많아. 날씨가 추우니까.
아니, 순대도요?
손대드릴까?
아, 순대도 팔고.
오천 원.
음. 병천 순대가.
네?
잘 팔려요?
안 팔려.
안 팔려.
날씨가 추우니까 잘 팔리죠. 아, 손님이 저렇게 많잖아. 엄청나게 많잖아. 음.
끝내준다. 순대도.
안 팔려.
아.
안 팔려요?
음.
잘 팔려, 뭐.
잠깐 많다고 많이 파나. 꾸준해야지.
순대는 이 시장에서 먹어야 돼. 맛있어. 그 가게에서 먹는 것보다도 엄청나게 맛있어. 병천 순대. 아. 다 이제, 아, 여름 거는 들어가고 다 겨울 거 들어왔어요. 겨울 거. 어, 옷들이. 겨울 거. 아, 병천 순대가 유명합니다. 아, 병천 장날 오셔갖고, 아, 이건 밑반찬. 어, 꽃게장. 꽃게장.